예, 아까 그 마무리, 예,
그래서 이제 그분에게 데이터를 전달을 못하고 있었습니다. 근데 뭐 그 데이터를 꼭 제가 줘야 되는지 안 줘야 되는지 법적으로 그것도 이제 불분명하지만 원칙은 제가 알기로는 그 데이터를 줄 필요는 없습니다. 왜냐면 이분이 뭐 인쇄도 다 끝났고 디자인도 끝났고 또 게다가 이분이 디자인할 수, 아니, 인쇄할 수 있는 피디에프 파일이란 걸 다 줬기 때문에 원본 데이터를 줄 필요까지는 원래 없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이분이 그 원본 데이터를 안 받았다는 거를 핑계로 해서 그동안 저한테 준 돈, 뭐 그리고 뭐 말도 안 되는 자기가 나한테 빌려간 돈까지, 빌렸다가 갚은 돈까지 마치 자기가 나한테 준 것처럼 이렇게 준 부분만 저기 통장에서 뽑아서 아니면은 그 저한테 이제 청구를 한 사건입니다.
음,
그래서 제가 너무도 의, 의의가 없어서 법원에 항의를 했던 부분도 있습니다.
예,
근데 뭐 일 심 한 일 년을 끌다가 일 심 판사가 하는 말이 어, 이건 소액재판 대상이 아니다.
음,
누가 이런 걸 접수받았느냐. 뭐 이렇게 할 정도로 해가지고 제가 이제 다른 그 민사부로 다시 또 배당이 됐습니다.
음,
새로.
음,
새로 배당인데 새로 배당된 쪽에서는 그 조정이라 그래서 이제 한번 저를 불렀습니다. 그래서 그게 한 일 년 한 육 개월 정도 됐을 텐데 갔더니 조정관 두 분이 있었는데 두 분이 말씀하시기를 뭐 이런 이러한 내용인데 어떻게 나한테 그 데이터를 줄 수 있냐 그래서 저도 이제 뭐 속 마음은 주고 싶진 않았지만 예, 뭐 그동안 또 지치기도 하고 그래서 데이터를 줄 수는 있다.
음, 아,
하지만은 그 데이터 중에서 뭐 제가 시간이 많이 지났기 때문에 또 없는 데이 부분도 있고 하기 때문에 있는 한도에서만 줄 수 있다. 이렇게 해서 이제 그 마무리가 된 사건인데요.
네, 음,
근데 상대방 같은 경우는 뭐 자기가 뭐 소송한 내용에 대해서 뭐 들어간 비용이라든가 이런 거를 뭐, 어?
청구를 하고,
어, 청구를 뭐 해야 된다는 식으로 얘기를 했었는데 그 조정하는 쪽에서는 그거는 말이 안 된다. 각자가 그 해라.
음,
왜냐면 이, 이, 이 소송 자체가 조금 말이 안 되는 소송이었기 때문에 뭐 각자가, 각자는 각자가 들어간 비용은 각자가 하는 걸로 해서 끝내자 그래서 뭐 거기서 끝난 사건입니다.
부담해라. 음,
이 사건은. 근데 거기서 제가 느낀 거는 뭐냐면은 민사소송은 형사하고 달라서 뭐 터무니없는 주장도 뭐 일단은 예, 받아서 재판이 진행된다는 거, 그리고 또 거기에 대해서 또 바, 저 반론을 하지 않으면은 그것이 마치 사실인 양 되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꼭 반론도 해야 된다는 이런, 어, 여러 가지 그 피곤한 문제점이 있습니다.
음, 받아들여 가지고, 예, 음, 아,
예.
아, 그래서 웬만하면 이제 민사, 법원에 가면 귀찮고 이래서 소송을 제기 안 하는 부분도 또 있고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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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